안녕하세요, 드로우골프 김규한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진행할 레슨은 수직낙하예요. 유튜브 컨텐츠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수직낙하. 수직낙하 레슨을 들어보면은 만능 열쇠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모든 분들한테 다 통하는 레슨이고 무조건 따라하기만 하면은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레슨인데, 제가 수직낙하를 해야 될 분들과 하지 말아야 될 분들을 조금 오늘 나눠서 얘기를 드릴 거예요. 수직낙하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낭패를 보시는 분들, 그리고 꼭 수직낙하를 해야 될 분들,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서 수직낙하 꼭 정확하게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수직낙하에 대한 정의부터 알려드릴게요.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. 측면에서 봤을 때 백스윙이 들린 상태에서 어깨가 진행되지 않고 손이 내 배꼽 위치 아니면은 혹은 골반 위치까지 수직으로, 손이 있는 위치에서 오른쪽 땅바닥 수직으로 내려주는 걸 수직낙하라고 말을 합니다. 자, 이걸 수직낙하라고 말을 하는데 이 레슨이 잘 먹히시는 분들, 그리고 꼭 따라 해주셔야 될 분들은 이런 분들이에요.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, 그리고 다운스윙이 너무나 가팔라지게끔 나오시는 분들, 그리고 내 어깨가 너무 빠르게 돌아서 스핀아웃이 심해져서 엎어치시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레슨이에요. 골퍼분 중에 거의 한 8, 90%의 아마추어 분들은 대부분 다 이런 왼쪽으로 덮어치는 out-in path를 가지고 계시고, 생각보다 구력이 꽤 많이 되시고 공도 잘 치시는 분들도 out-in path를 갖고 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. 그래서 커브량이 너무 많아지는 분들은 수직 낙하를 추천하는 게 정말로 옳은 레슨 방법이고요. 자, 근데 하지 말아야 될 분들도 있겠죠. 하지 말아야 될 분들은, 자, 인아웃 패스가 너무나 강해서 공이 우측으로 확 밀려버리시는 분들, 그리고 아니면은 우측으로 밀려버린 게 너무 싫어서 빠르게 로테이션을 해버려서 너무나 많이 다쳐 맞아서 왼쪽으로 공이 확 말려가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수직 낙하를 계속 하기 시작하면은 더 크게 좌우로 와이파이 구질이 생길 거예요. 그러면은 인아웃 패스를 치시는 분들은 옆에서 봤을 때 채가 안쪽 방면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채가 지나다닌다는 얘기예요. 근데 이 상태에서 더 수직 낙하를 해서 일자로 떨어뜨리고 어깨를 돌리지 않고 그대로 임팩트를 가지고 가게 된다면은 채가 더 낮게 들어오겠죠. 낮게 들어오면서 자칫 잘못하면은 탑핑도 날 수 있고 생크도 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악화되겠죠. 오히려 더 상황이. 인아웃 패스를 많이 가지시고 계시는 분들, 그리고 임팩트 순간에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, 그리고 몸이 막히시는 분들, 임팩트 순간에 어깨가 열리지 않은 분들은 수직 낙하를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따라 하셔야 될 분들은 다운스윙 때 어깨가 빠르게 왼쪽으로 확 열려져서 상체로 힘을 쓰시는 분들, 다운스윙 라인이 너무나 가파르게 내려오시는 분들, 손이 앞으로 튀어나와서 공을 치시는 분들, 그리고 하나 더, 손목이 풀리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수직 낙하를 꼭 하셔야 될 분들은 손목이 풀리시는 분들, 그리고 스핀아웃, 그리고 내려올 때 손이 앞으로 튀어나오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너무나 큰 도움이 될 거고, 인아웃 패스를 치시는 분들은 오히려 하면은 독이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수직 낙하는 만능 열쇠가 아니에요. 만능 열쇠라고 골퍼분들 머릿속에 각인이 된 이유는 대부분의 문제는 out-in path에서 발생되는 법이 많으니까요. 오늘 레슨은 out-in path를 가지시는 분들, 엎어 치시는 분들, 그리고 공이 깎여 맞으시는 분들은 수직 낙하를 꼭 하자 이거고, 인아웃 패스가 심하신 분들은 수직 낙하를 하지 말자는 겁니다. 수직 낙하는 가파르신 분들, 인아웃 패스를 치는 완만한 분들은 오히려 더 가파르게 다운스윙을 해야 된다 생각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레슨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 자, 오늘 레슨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드로우골프 김규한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